저도 플랑드레가 뭐 중국어로 욕하는 걸 한번 따라해봤는데 너는 그러면 안 된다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너는 그러면 안 된다. 나는 이렇게 말해도 되지만 너는 그러지 말아라 라고 해서 그냥 배우기만 하고 활용하지 못했습니다. 안녕하세요. Viper 박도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뽑아주신 저의 베스트 플레이를 함께 보도록 할 건데요. 같이 함께 보시죠.
Going over to KT, can they get more? Score! Looking for the Arctic Assault, they're under the turret now as Devour is going to spit out Sword.
Oh!
It's a lower cooldown, it's oh my god, the damage onto Ucal, and Chovy gets out once again. Deft is excited, Flashes gets the second, into the third, no!
Deft Viper!
As Viper's popping off in the back line. This is a Kai'Sa that shouldn't be this strong yet, but he is. He's able to do it. Can he get the fourth? Oh, it's so close to the quadra kill, and Griffin with the god tier team fight.
기가 막히긴 하네요. 근데 우선은 저도 이 장면을 많이 봤었는데 정말 웃기게도 지금 제가 아직 선수라서 그런지 뭐라 해야 될까, 밴 픽이 일단 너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처음 시작할 때 위에 상체 3명이 거의 근접 탱커에 카이사랑 탐켄치를 뽑아놓은 게 이때 이 밴 픽을 어떻게 이기는지 몰랐었는데 이런 기가 막힌 플레이가 있어서 이겼지 않았나. 여기서 가장 잘했다고 느끼는 부분은 제가 아직도 기억하는 게 여기서 이 골렘을 먹으면서 소드형 초가스가 죽는 순간부터 이때부터 이제 좀 할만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상대가 들어오는 걸 놓치지 않고 바로 캐치해냈기 때문에 뒤에 피지컬은 사실 크게 중요한 게 아니고 미리 싸움 준비를 했기 때문에 약간 그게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잘한 부분이지 않나. 근데 이 정도는 지금 와서 보니까 크게 별건 아니네요. 그러면 처음 본 건데 옛날에는 제가 되게 잘했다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이런 플레이는 요즘에 보면은 좀 그냥 무난한 것 같아서 A 해주겠습니다. 저는 저 때가 데뷔 시즌이었는데 솔직히 저한테 첫 시즌 만에 저렇게 잘할 수 있었냐고 물어본다면 저는 예상하고 있었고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왜냐면 데뷔하기 전에도 저희는 많은 스크림을, 많은 연습 과정에서 우리가 굉장히 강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또 우리는 더 나아가는 중임에도 지금 굉장히 강력한데 시즌이 끝으로 향할수록 훨씬 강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특히 우리 팀은 전원이 이제 게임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좋고 메타에 대한 파악이 다른 팀보다 좀 앞서 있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때. 그래서 충분히 예상했고 오히려 저는 처음 데뷔했었던 LCK 시즌에서 정규 시즌 1등을 놓친 게 오히려 저는 예상 밖이었어요. 저는 야스오를 가장 좋아하고 야스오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또 좋아하는 이유가 몰라 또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야스오를 했을 때 상대 원딜과 이제 그런 심리전 같은 걸 하면은 보통 야스오가 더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원딜을 좀 놀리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Just finally go into the brush. They know Rookie's behind somewhere. When will they find it? What's the play? Forward they go. They might have knocked him down. Puts down the pool, but is there enough damage? They're going to try. They ult over the top, but it's already a 2 for 0. Viper doesn't die, but one finally comes through. It's up to JackeyLove, but he gets stunned. Clutch from Tarzan, but Morgana can't find it either. Viper stays alive. That's the full pentakill.
우선은 게임 플레이 빼고 외적인 얘기를 하자면 이 경기를 그래도 잡아서 정말 저 다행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이 게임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2대 0으로 지고 있는 상황이었어서 사실 이때 게임적인 물론 문제도 있었지만 다른 약간 우리가 게임에만 집중할 수 없는 그런 심리 상태였다고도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경기에 많은 영향을 주곤 했던 그런 롤드컵이었던 있었는데, 그래서 좀 이 세 번째 경기를 임하는 마음가짐이 좀 남달랐던 것 같아요. 꼭 무슨 일이 있어도 이 판은 이긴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반응이 좋았네요. 이때 최고가 되려면 이 정도 반응은 해야 되지 않나. 근데 오케이, 좋았고 깔끔하고, 이때 조냐는 괜히 썼네. 깔끔하네요. 개인적으로 예전에 저희 플레이들을 보면 군더더기 없는 그런 플레이가 좀 눈에 띄는 것 같아요. 궁을 한번 피하고, 다른 것보다도 이 상황에서 고치를 맞추는 이 앨리스랑 고치를 맞은 카이사를 바로 노리는 targeting이 승리에 가장 큰 영향을 줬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게 이제 다른 사람들이 보기엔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프로의 시선으로 봤을 때 가장 좀 주요했던 부분이 아닐까. 솔직하게 말해서 이 카이사 플레이보다는 좀 더 잘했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S 이 정도면은 굉장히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S급은 되는 것 같아요. Ready. Thresh, Braum, Nautilus, Yuumi, Tahm Kench, Teemo, wow, and Cassiopeia.
A man from space and a man on the ground. It's going to be Teemo coming back for Viper.
솔직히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 요즘에는 meta가 좀 그런 사거리 평타형 원딜러가 그렇게 많은 때도 아니고, 그리고 원딜 팀을 쓸 바에 사실 서포트를 쓰는 추세라 요즘에 많은 원딜 공거리 딜러를 서포터로도 쓰는 추세라서 차라리 서폿이 나오면 나왔지 원딜은 전혀 못 쓸 것 같아요 지금.
Stops. And EDG are looking to pull out of the stops onto RA. They have caught them out. I don't know why you even took that Hex Gate in the first place, RA. And now the team fight may be just going their way. iBoy has the Infernum. He's able to do a lot of AoE damage. Viper is now going away, though. Viper is still alive. He's trying to kite, but that's an iBoy at full health. He's still alive. Wait, that's a double kill for iBoy. He's got the Rend stacks. No, no, no. It's still down to Viper being the better ADC. A triple kill for the legend of EDG.
솔직히 칼리스타 아까 tier list에서 칼리스타를 보고 이 게임을 예상을 하긴 했었어요. 시작부터 보자면 우선 싸움 터를 그렇게 잘 잡았다는 생각은 안 들었던 게, 위치를 보자면 지금 아지르와 아펠리오스를 우리가 건드릴 수 없는 상황에서 상대 앞라인들만 좀 상대가 이제 좀 내어줘도 되는 앞에 탱커 라인을 좀 배치를 하고 뒤에서 편하게 딜을 넣는 그런 상황이라서 사실 이렇게 한타를 하면 이때 이제 걸어 들어가면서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 아, 이렇게 가면 아리가 바로 죽어버리겠는데? 그런 생각을 했는데 거기서 바로 연계를 맞고 이렇게 죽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때는 그냥 어떻게든 잘 싸워야겠다. 그리고 지금 너무 잘 큰 상태였어서 좋았네요. 칼리스타 특히 이거는 B에 A 카이사 플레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B를 주겠습니다. 이거는 잘했는데 그렇게 잘하지는 않았다. 좀 부족함이 팀적으로는 부족함이 있었던 장면이라고 생각해서. 그리고 좀 다른 예를 들면 이 자야나 카이사는 좀 비등비등하거나 좀 불리한 상황이었는데 이 칼리스타 플레이는 너무 유리한 상황이었어서 이 정도는 크게 잘한 건 아니었다 생각합니다. 우선 다른 나라를 가는 거니까 아무래도 저도 문화나 특히 좀 먹는 거에 좀 관심이 많았어요. 왜냐면 중국은 또 많은 그런 음식으로 유명한 나라이기도 하고 또 다른 나라의 음식과 그런 문화를 체험해보는 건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경험들은 아직도 저에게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고, 게임 쪽으로 봤을 땐 우선 언어를 배우는 게 처음에 갔을 땐 좀 두렵기도 하고 좀 어렵게 느껴지기도 했었는데 익숙해지고 좀 자신감이 생기고 더 열심히 말하고자 노력하고 그러다 보니까 큰 저에게 있어서는 걸림돌이나 장애물이 아니라 오히려 더 선수 생활이나 뭐 중국에서의 생활을 좀 더 재밌게 만들어주는 그런 도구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LPL에서 플레이했던 경험들이 사실 LPL에 가면서 제 마음가짐은 제가 항상 제 플레이나 아니면 저의 게임에 대한 철학 그런 것들에 대한 믿음이 조금 부족했었고, LPL에 가면서 나를 완전히 바꾸기보단 내가 잘하는 부분을 좀 더 잘 활용하고 나의 스타일대로 나의 플레이 스타일로 보여주겠다, 증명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갔었는데 어떻게 그게 잘 됐고, 또 그 경험들이 이제 제 자신을 좀 더 잘 믿게 해주는, 저에 대한 신뢰를, 내 자신에 대한 나의 신뢰를 좀 더 쌓아주는 그런 값진 경험이었습니다. 중국어를 배우면서 그 연습실에서 게임하다 보면 사실 중국의 다른 나라의 언어를 배울 때 사실 뭐 다 많은 다른 단어도 배우지만 뭐 욕이나 비속어 이런 것도 많이 배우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플랑드레가 뭐 중국어로 욕하는 걸 한번 따라해봤는데 너는 그러면 안 된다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너는 그러면 안 된다. 나는 이렇게 말해도 되지만 너는 그러지 말아라 라고 해서 그냥 배우기만 하고 활용하지 못했습니다.
Careful, Flandre as well, retreating. But EDG, they're retreating to the wrong side of the map at this point. Flandre about to turn Mega. Keep your eyes on him. TN goes for the 1v1. Hero's entrance in to try and protect the jungler as well. Doinb on the back line. In comes Flandre, but the stopwatch has come on through. Flandre with a huge Gnar ultimate. Maybe this is it. But FPX still firing out.
Viper!
And in goes Viper, turning it around.
No!
No!
What?
Way!
What?
<laughs> 이거는 뭐 SSS에 벌써 넣어놓고 시작하고 싶은데, 우선은 이 게임은 보시다시피 너무 불리했던 게임이었고 11대 3인데 3kill이 나밖에 없는, 일단 믿을 사람이 정말 나밖에 없었던 그런 게임이었고, 이 한타는 사실 우리 팀원도 그랬고 나도 그랬고 모두 다 할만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상대가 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상대가 좀 많이 유리하고 그러니까 견적을 그렇게 막 다 짜고 들어온 느낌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한타를 하면 충분히 이길 거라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이 한 번 있는 갱플랭크가 준 기회를 놓치지 않은 게 이런 정말 1초 거의 0. 몇몇 초의 기회를 포착하는 이게 너무 좋았다고 생각해요. 여기서 이 뒤에 갱플랭크를 잡고 나선 사실 뭐 cleanse와 점멸은 어떻게 써도 잡는 거였고, 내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플레이는 여기서 갱플랭크가 한번 몸이 앞으로 쏠렸을 때를 놓치지 않고 바로 들어간 거 깔끔하네요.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이 장면이. 다른 우선은 뭐 말할 필요 없이 SSS 가는 게, 일단 이 판은 결승전이었고, 결승전에서 자칫하면 이제 분위기가 넘어갈 수도 있는 그런 네 번째 경기였고, 이 플레이를 통해서 저는 거의 결승전을 이겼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 인생에도 있어서도 또 이 장면만 봐서라도 이 아펠리오스는 맨 위에 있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잘 부르는, 원래는 리헨즈 선수였는데 지금은 킹겐 선수로 하겠습니다. 리헨즈 선수는 저한테 안 되고요. <laughs> 킹겐 선수는 저랑 비등비등합니다.
I am reasonably partial to at least some level of crit on the Miss Fortune. Gonna go in for the play. Double auto gets the Q, gets the follow. Oh my word, that is a lot of damage. An execution from Viper's Gale Force. Ruler tried to get away, but Flash was not enough.
이거는 솔직히 진짜 별거 <laughs> 아니라고 생각하고, 솔직히 이거는 뭐 physical이 좋았다 이런, 뭐 아니면 내가 너무 잘했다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지금은 뭐 모두가 알죠. 이 루시안 나미가 정말 말이 안 되는, 약간 어쩔 때 보면 진짜 말이 안 되는 딜이 나오고, 또 공격권이라고 해야 될까? 공격 사거리가 너무 길어요. 그러니까 팔이 닿는 곳이 너무 넓다고 해야 될까? 모두가 알지만 이때는 몰랐었고, 그래서 사실 이런 거리를 주는 게 이때는 좀 많이 있었던 일이었죠. 그래서 저는 사실 이 플레이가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냥 모두가 루시안 나미를 아직은 잘 모를 때, 네, 그렇네요. <laughs> 그냥 챔프가 이 두 챔피언이 너무 시너지가 좋고 그냥 사기 챔피언이라서 잡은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이거는 뭐 볼 게 없어요. 그냥 C에 두겠습니다. WORLDS에서의 여정은 한마디로 <laughs> 말하면 진짜 7.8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많이 우선 2021년에 제가 있었던 팀 EDG에서 저도 그렇고 다른 선수들도 그렇고 모두 다 좀 프로 생활하면서 아픈 손가락, 아픈 기억들이 있는 선수고, 실패도 겪어본 선수들이고, 저보다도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었고, 다들 정말 간절히 소환사의 컵을 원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때로는 좀 마음이 앞서서 경기를 좀 중요한 경기를 놓쳤었던 적도 있었고, 때로는 너무 좀 상대방이 하고 싶은 플레이를 다 하게끔 해줘서 내준 플레이도 경기도 있었지만, 결국에 가장 중요했던 건 저희가 2021년에 서머 시즌 우승을 하고 롤드컵에서 어떤 팀을 만나도 어떤 상대를 만나도 세상에서 제일 잘한다는 어떤 플레이를 만나도 우리가 우리의 그런 게임 철학을 믿고 이해를 믿고 이해도를 믿고 끝까지 우리를 자기 자신을 놓치지 않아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서 결국 정말 세 번의 옥과 끝에 승리를 하게 됐는데, 마지막에 담원기아를 만났을 때는 두 번의 이제 다전제를 겪으면서 경기를 너무 많이 했었고, 담원기아를 만났을 때 사실 첫 경기를 하면서 3대1 정도로 승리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또 옥과에 가게 돼서 그냥 그게 운명이었거니 싶고 그냥 체념하고 좀 게임했어요, 사실 저는. 여기까지 Viper 박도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역대 슈퍼 플레이를 함께 보셨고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